자, 안녕하십니까. 노보스인더스트리 노사장입니다. 오늘은 제가 한 이, 삼 년 전부터 어, 가끔씩 얘기를 했었고, 저희 garage에 또는 저한테 인더스트리 메일로도 문의하시는 분들이 많은데, 디젤차 타시는 분들, 노사장이 디젤차 좋다 그래서 샀는데 너무 좋은데 수리비가 너무 많이 나와요. 제 차는 왜 그럽니까? 어쩌고 저쩌고 막 하는데, 제가 옛날에 리뷰, 제가 지금 리뷰한 지 십 년 됐거든요. 옛날에 리뷰할 때도 근데 디젤차는 연간 사만 킬로 이상을 타는 사람들이 타야 되는 거예요. 그리고 디젤은 독일에서 아돌프, 그러니까 프랑스인가? 아마 디젤 엔진을 처음 아마 만들었을 텐데, 한 백삼십 년 전에 디젤을 만든 이유는 연료 효율을 좋게 하고 낮은 알피엠에서 토크를 많이 쏟아보면서 장거리를 주행하려고. 유럽의 자동차 오너들도 주행거리가 많은 사람들이 디젤을 탑니다. 주행거리가 짧은 사람들은 절대 디젤을 안 타거든요. 근데 이제 저한테 전화해서 디젤 수리비 때문에 저한테 문의하고 사람들끼리 얘기할 때도 이렇게 지켜보면, 야, 디젤 차는 연비 아낀 거 나중에 수리비로 다 나가. 그러니까 디젤차 탈 필요 없어. 맞는 말이에요. 반은 맞죠. 반은 틀리는데 왜 틀리느냐면, 아, 어제 전화 온 분이 노사장님 이거 수리비가 맞나 궁금해서 전화했어요. 그래서 내가 왜요? 그랬더니 자기가 디젤 차를 두 대를 탄대요. 하나는 폭스바겐 아, 씨씨, 주행거리가 한 사십오만, 오십만 다 돼간답니다. 폭스바겐 차 너무 좋대요. 왜요? 고장이 안 난대요. 디젤인데. 폭스바겐이 디젤 기술이 좋대. 그래요. 노사장님, bmw 디젤은 뭔가 문제 있는 거 아닙니까? 왜요? 오지티인데 십팔만 킬로밖에 안 됐는데 뭐 어쨌든 디피에프도 문제가 있는 것 같고 뭐 진동도 심하고 뭐하고 해서 그러면은 뭐 디젤 삼 종 클리닉 필요한 거예요. 디젤 삼 종 클리닉이 흡기 인테이크 쪽에 쌓여있는 이 카본 찌꺼기, 어? 카본 슬러지들, 그 다음에 디피에프 이거 안에 있는 그 디피에프 미립자 필터, 디젤 어, particulate filter, 디피에프의 약자죠. 미립자 필터들 박살나는 거고, 건식으로 안에 청소하는 방법, 수압으로 안에 이제 깨끗하게 청소하는 방법인데, 디피에프 이 안에가 막히면 배기가스가 원활하게 나가지 못하니까 엔진의 출력이 안 나옵니다. 경고등도 뜨겠죠. 근데 원래 디젤들은 여기에 쌓여 있는 걸 버닝 시스템이라고 해가지고 후적 분사를 통해서 이쪽에 열이 올라갔을 때 디젤 연료가 나가면서 여기가 원래 타요. 타서 자동적으로 디피에프 쌓여있는 매연 찌꺼기들이 여기서 타서 없어져야 되거든요. 그걸 버닝 시스템이라고 하는데, 살살 달리면 여기 디피에프 촉매 라인, 배기가스 라인이 열이 오르지 않으니까 온도가 올라가지 않음으로써 매연 찌꺼기도 더 많이 생기는데 버닝 작업을 할 수가 없어요. 인위적으로 이씨유가 버닝 작업을 강제 구동을 할 수도 있는데 안 탑니다. 잘 안 타요. 어쨌든 이렇게 막히는데 내가 이제 요거, 요거는 이제 인젝터, 사기통의 인젝터 연료를 분사해주는 고압, 우리 뭐 이천 바니, 이천삼백 바니 고압으로 연료를 쏜다는 인젝터가 굉장히 세밀하게 돼 있는 주사기거든요. 인젝션 한다고 하잖아요. 연료를 고압으로 쫙 미립자 분사를 해줬는데 얘네들이 막히는 거예요. 그리고 요 작동 전체에 문제가 생겨서 클리닝 작업을 이렇게 해갖고 연료 분사 압력 조절을 네 개의 연료가 균일하게 분사가 되고 이지알 쿨러를 통해서 배기가스의 재순환, 디젤은 너무 차가운 공기가 많이 들어가도 안 돼요. 그래서 연소실의 연소 온도가 높아지게 되면 또 질소산화물이 쏟아지기 때문에, 그래서 배기가스를 재순환시켜서 지나치게 산소가 많이 들어가거나 지나치게 차가운 공기가 들어가는 것도 오히려 폭발을 너무 그냥 발화를 너무 세게 시켜버리니까 그걸 trade off 구간이라고 하거든요. 어? 어떻게 연료를 넣어가지고 폭파 인정을 하는데 배기가스를 넣지? 그러면 폭파가 잘 안 되는 거 아니야? 그걸 trade off 구간이라고 해요. 너무 폭파 온도가 올라가면 안 되니까. 그래서 그게 또 안 맞으면은 매연이 나오고, 폭파가 너무 잘 돼서 연소 온도가 높아지면 질소산화물이 나오고, 그래서 디젤 엔진이 원래 세팅이 어렵거든요. 그래서 디젤 인젝터의 클리닝 작업 및 연료 분사 압력 네 개를 균일하게, 연료 분사 압력이 얘가 만약에 천오백 바인데 얘가 만약에 분사가 이가 됐어. 얘는 천사백 바가 나오는데 분사가 양이 막 삼백이 나와버려. 아니 삼이 나와. 얘는 막 천칠백 바가 나와. 이게 노즐이 막히거나 뚫리면 다를 거 아닙니까? 얘는 뭐 천백이 나와. 그러면 일, 이, 삼, 사 번의 실린더에 들어가는 연료의 분무량과 연료량이 달라지니까 얘는 만약에 힘이 육십이 나왔어. 이 일 번 실린더. 이 번 실린더는 힘이 칠십이 나와. 얘는 힘이 팔십이 나와. 얘는 힘이 사십이 나와. 그러면 내 기통에 폭파 힘이 달라지니까 엔진이 이제 진동이 생기는 거예요. 균일하게 터져야 되는데 균일하게 네 개의 실린더가 똑같은 힘을 빵빵빵빵빵빵 터져야 되는데 얘는 세게 터지고 얘는 약하게 터지니까 그래서 진동이 생겨요. 매연도 생기겠죠. 그래서 클리닝 작업하고 디피에프 클리닝하고 흡기 인테이크 청소라는 걸 디젤 삼 종 클리닝이라고 하는데, 어제 이 차주분이 전화해서 근데 왜 폭스바겐은 디젤 엔진을 이렇게 잘 만드는데 노 사장님이 좋아하는 D, 비엠더블유도 디젤 엔진 잘 만드는 회사 아닌가요? 왜 비엠더블유는 이렇게 이런 게 막 막히고 이렇게 문제가 엔진이 왜 이렇게 생긴, 왜 이런 현상이 생긴 거예요? 비엠더블유랑 걔랑 연식이 비슷한가요? 했더니 비슷하대. 그러면 폭스바겐 씨씨는 몇 킬로예요? 했더니 사십오만 킬로, 영업용으로 고속도로를 막 쌩쌩 달린대요. 그러면 오지티는, 오지티라 그랬거든. 오지티는 주로 마실용이나 집에서 일요일날 살살 가족들과 함께 타겠네요. 했더니 그렇대. 그럼 주행거리도 짧겠네요. 했더니 십몇만 킬로래. 시내에서만 탄대. 최소 사만 킬로 이상 연간 주행거리.
종종 알피엠을 세게 밟아줘야 될 필요가 있다라고 노사장이 얘기해줘. 디젤 엔진은 달리라고 만든 차예요. 달리라고. 근데 우리나라 사람들 디젤 엔진 사가지고 시내를 다녀요. 아, 연비 좋대. 기름값도 옛날에는 이백오십 원 정도 쌌었거든요. 지금도 백 원, 요새는 좀, 좀 달라졌는데 그래도 백 원 이상은 차이가 나죠. 근데 연비가 훨씬 잘 나와. 그래서 자기가 이제 딱 생각을 한 거야. 내가 일 년에 출퇴근하고 하루에 한 오십 킬로미터, 삼십 킬로미터 타고 주말에 잠깐 외곽으로 양평 같은 데 놀러 가고 뭐하고 하니까 내가 한 달에 한 뭐 한 백 리터 정도 연료를 쓰는 것 같고, 한 달에 기름값을 내가 휘발유를 타면 한 이십오만 원 나오니까, 아, 디젤이 연비도 잘 나오고 기름값도 싸고 막 이러니까, 아, 그러면 내가 한 달에 한 십만 원 아껴지겠네. 와, 일 년으로 하니까 한 백이십만 원 아껴지네. 내가 차를 할부로 오 년을 끊었으니까, 야, 이거 잘하면 일, 야, 한 육칠백만 원 아껴지겠는데, 휴가로 멀리 가고 뭐하고 하면은 한 칠백만 원 아껴지겠는데, 오, 육 년 계산했을 때 일 년에 이만 킬로미터 미만을 타게 되면은, 이만 킬로미터를 달린다고 가정했을 때요. 이만 킬로미터 미만을 타게 되면 일 년에 대략 구십사만 원 정도 아껴집니다. 그러면 오, 육 년을 하면 한 오륙백 아껴지는 거예요. 그러니까 디젤은 낮은 알피엠에서 힘도 좋고, 그러니까 나는 디젤 사야지. 그래서 시내를 엄청 살살 타고 다녀요, 막. 그러다 이제 오, 육 년이 딱 지나갖고 이게 빵 터진 거야. 흡기 인테이크 막혔어. 플러스 터보 리턴 파이프에 오일 막 흠뻑 다 젖어갖고 막 거기서 오일 줄줄 새. 이지알 쿨러 쪽 막혀갖고 뭐 배기가스 리턴하는 거에 문제 생겨. 디피에프 막혔다고 그래갖고 견적 받았더니 뭐 이거는 뭐 뻥 뚫어 뻥으로 완전 뚫어야 된다고 하면서 막 견적 팔십만 원 나와. 인젝터 분사압력 조절했더니 뭐 두 개 그냥 분사압력 틀어졌다 그래. 네 개 클리닝 다 했다 그래. 이거 막 육십 달러 그래. 인테이크 청소하는데 삼십 달러 그래. 어, 이래저래 하니까 백팔십 나오네. 어, 뭐 이거 저거 했더니 이백오십 나오네. 아, 씨, 이제 욕 나오는 거야. 디젤차 이거, 이거 똑같은 차 엔진이구나. 이거 사면 안 되는구나, 이거. 이거 노 사장님이 이거, 어, 디젤 좋다고 그랬는데 좋은 거 아니네. 그래 놓고 어디 가서, 야, 디젤로 연료비 아낀 거 이걸로 다 나가. 이렇게 말한다. 대부분이 이렇게 얘기를 해요. 어제 그분 전화해서 내가 혹시 씨씨는 고속도로에서 막 쏘고 다니죠? 쏘고 다닌대. 주행거리 많죠? 사십오만 킬로 탔대. 시동 걸면 그냥 하루 평균 백 킬로미터 이상 달린대요. 영업용이니까. 고속도로에 막 쏘고 다닌대. 그러면 디피에프가 막힐 수가 없어요. 디피에프가 뻥 뚫고 나가는 거야. 왜? 고속도로에서 알피엠 이천오백 막, 막 조지는 거야. 그래도 디젤은 연비 잘 나오니까. 그러니까 배기 온도가 높아. 그러니까 여기에 매연이 쌓일 수가 없어요. 자, 디피에프가 뚫어뻥으로 나가면 연료를 분사하는 이쪽에서 실린더 내부에 카본 찌꺼기나 뭐가 쌓이겠습니까? 뒤로 뻥 뚫고 나가는데 여기서 어떻게 체적이 됩니까?
변비가 없는데. 장에 쌓일 게 없죠. 계속 뚫고 나가는데. 여기서 계속 뚫고 나가면 어떻게 돼? 잘 먹죠. 목구멍이잖아요. 흡기 인테이크. 목구멍에 걸릴 리가 없는 거예요. 여기서 막히고 장이 안 좋고 역류하니까 식도염이 생기는 거예요. 식도염 생긴 거예요. 이건 변비 생긴 거고. 완전 그냥 악성 변비암 걸린 거죠. 악성 변비암. 거기다가 장 트러블까지 온 거예요. 이거는 안 달려서 그런 거예요. 디젤 차를 타면 달려야 됩니다. 그래서 내가 오지티는 시내 주행만 하죠. 어떻게 하셨어요? 본인이 그렇게 운전해서 차가 망가. 독일의 또는 디젤의 엔진의 문제를 지적하고 독일의 기술력이 없다라고 지적하기 전에 본인이 목적대로 만든 엔진을 그 목적과 반대로 사용하지 않나를 봐야 되는 겁니다. 디젤은 멀리 가고 쏘라고 만든 차예요. 디젤 엔진은 원래 그런 거예요. 근데 그걸 가지고 시내를 살살 다니면서 디젤 엔진 못 쓴다. 이거는 본인이 목적에 맞게, 사용 용도에 맞게 쓰지 않았기 때문에 생긴 거예요. 그리고 그 차에서 보니, 야, 듣고 보니까 노사장님 말이 맞네. 자기는 씨씨는 시동만 걸었다 그러면 날아다닌대요. 씨씨는 엔진 트러블이 생긴 적이 없다는 거야. 근데 시내 주행만 하는 디젤들은 백 퍼센트입니다. 오십 퍼센트, 칠십 퍼센트, 팔십 퍼센트 확률이 아니라 백 퍼센트입니다. 시내 주행만 하면 다 이렇게 됩니다. 그래서 디젤차 타시는 분들이 나중에 와서 수리비로 오 년간 아낀 연료비 다 날아간다. 그리고 더 많이 날아간다. 그리고 디젤차 타시다. 인젝터가 분사압력이 틀어져서 진동이 생기면 마운트도 다 주저앉습니다. 엔진 미션 마운트도 다 바꿔야 돼. 그냥 복리이자로 망가져요, 차가. 제일 중요한 심장이 망가지는데 나머지가 버틸 수 있겠습니까? 다 같이 망가지는 거죠. 그러니까 디젤은 사면 달려야 되는 거고, 연간 사만 킬로미터 이상 고속도로 뻥뻥 쏘고 다닐 거 아니면 디젤차를 사시면 안 되는 겁니다. 아시겠죠?